귀엽다.
네, 괜찮죠, 이거? 이게 되게 컴팩트해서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엽다. 용동.
안녕하세요, 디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용동TV 한동. 기용님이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광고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브리핑이라는 브랜드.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일본 본사에서 연락이 와서 가방을 보내주셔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두 개를 잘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국 들어오면서 한국 본사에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소개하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호. 브리핑이 어떤 브랜드인지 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밀리터리 베이스의 요소들을 가져와서 굉장히 좀 단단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가방을 만드는 브랜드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militarism 그런 느낌으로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가방을 직접 받고 좀 뜯어봤을 때 더 수긍이 갈 것 같습니다.
제품 소개하면서 가볼까요?
네, 렛츠 용동
용동. 처음 소개해드릴 라인은 브리핑의 메인, 바로 컬렉션 라인이라고 합니다.
USA 컬렉션 브리핑의 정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오 트리니티 라이너, 이 가방부터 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신기했던 게 이 앞에 테이핑, 이제 뭐 걸거나 뭐 수납하거나 하는 건데 이거 어디에서 많이 봤냐면 저는 안전벨트.
네. 아,
안전벨트가 사람을 살, 살리는 벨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내구성이 좋거든요. 진짜 안전벨트 같아요.
안 끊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또 백팩 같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수납이 빠르게끔 할 수 있는 포인트들, 또 안쪽에 보시면은 되게 다양한 제품들을 넣을 수 있거든요.
키 걸이까지 있어서 잘 담아냈다.
그리고 위쪽을 열면은 그냥 가볍게 수납할 수 있는 포인트로 되어 있고, 안쪽에 이런 거 많이 봤죠? 방수 같은 거 될 수 있게끔 해놔가지고 이런 부분들도 신경을 진짜 많이 쓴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 뭔가 위에만 열리면 좀 불편할 때가 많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쫙 열려서 모니터 따로, 모니터 열렸는데 모니터가 안 빠질 수 있게끔.
노트북.
아, 모니터 <laughs> 노트북 따로, 이쪽에는 또 수납을 할 수 있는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이런 신발 가방까지 있네요.
네.
이 안쪽은 다 진짜 방수가 될 것 같은?
비 올 때 맞아도 밖에서 안쪽으로 안 새는 느낌이 있어서 노트북이나 이런 거 좀 안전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불안해서 노트북 파우치를 넣고 책가방에 넣고 다니거든요. 이거는 사실 파우치가 필요 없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다.
어, 이거.
그 다음에 요게 좋은 게 쓰리웨이잖아요. 이렇게 briefcase로 들 수도 있고 여기를 열어서 빼면은 이게 나와요.
그쵸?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뽑으셔가지고,
결착을 하면 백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주머니에서 뺐던 요 사이드 끈, 요 사이드 끈으로 양쪽에 연결하면 크로스백까지 된다.
그래서 여기 양쪽에 또 D링이 있는데 총 세 가지로 크로스백, 가방까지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유에스 라인의 특징이 뭐냐면은 브리핑 요 로고 안에 Made in 유에스에이가 있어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briefcase로 들 때 밀리터리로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뒤에 디자인을 그래서 이렇게 잡은 것 같아요.
아, 깔끔하게.
어.
어.
그래서 이 부분도 무조건 고려를 하지 않았을까. 하여튼 얘기가 너무 길었는데 그 얘기가 긴 이유는 대표적인
네. USA 컬렉션 라인 중에 가장 좀 상위에 있는 그런 제품이다.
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백은 어택 백입니다.
어택! 밀리터리 포스 백에서 영감을 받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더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만들었다고 하고, 사실 two-way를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다 two-way 지퍼로 사용을 해서 여다지가 편안하게 한 것 같고요.
네.
역시나 안전벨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요, 네.
와, 스티치가 몇 줄이 쳐져 있냐면요, 이 가운데 세 줄.
세 줄.
그러니까 붙여져서 세 줄이 이게 한 줄로 보이시잖아요. 스티치가 두꺼운 실로 세 줄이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되어 있어.
그래서 여기 뭐 걸고 잡아 당겨도 안 뜯어지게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안쪽에 보시면 역시나 키걸이 네. 들어가 있고 위에도 열면 위에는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수납도 굉장히 신경 썼죠. 밀리터리 베이스의 백팩 같은 경우에는 원단이 엄청 두꺼운데 빳빳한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그런 류의 가방보다는 훨씬 더 부드럽게 제작을 해가지고 실용성을 더 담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라인 넣을 수 있게 뭐 음료나 이런 것들도 생각보다 이 옆라인 자주 쓰거든요.
맞아요. 텀블러 같은 거 많이 넣거든요.
또 안쪽에서는 역시나 수납이 있고 이 파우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와, 여기도 소재가 대단하네요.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쿠션이 꺼질 일은 없을 것 같은 느낌?
맞아요.
그래서 조절도 용이하게 해놔줬고 용도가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살 것 같습니다.
네. 요게 조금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도 있죠.
네, 용도가 너무 좋아요.
저는 요걸 좀 추천드리는 게 컴팩트한 백팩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
그래서 좀 다음 라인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동,
모듈 라인이고 미국에서 제조가 된 게 아니고 코듀라 원단을 사용하고 부자재랑 이런 것들을 덜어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에이포 투웨이 라이너라는 가방입니다. 보시면 briefcase가 좀 메인이고 크로스백은 없는 부분이지만 뒤쪽에 보시면 봐봐, 이게 들어가 있, 있지만 얘도 아까 이렇게 깔끔하게 나온 거랑 이거랑은 좀 디자인 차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죠? 대신 앞면이 더 컴팩트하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역시나 백팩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체스트 스트랩이나 이런 D-ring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데일리한 느낌이 그쵸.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짧은 끈 있는 거 너무 좋거든요. 완전 무거운 거 들고 다닐 때는 좀 짧은 거 잡는 게 조금 더 편하거든요.
편해요. 그리고 신경 써준 게 아까 이 얘기를 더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를 말아주셨어. 안 말았으면 여기 잡을 때 아프거든요.
아파요.
그 부분을 생각해서 만들었다. 저희가 실제로 보니까 이게 너무 좋은 디테일이다.
네. 아까랑 비교했을 때는 아까는 입체 포켓 두 개가 달려있다면 네. 요거는 그냥 좀 붙어있는 포켓이 달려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도 이렇게.
완전히 열립니다.
하지만 안쪽에서도 좀 차이가 있죠. 예를 들면 노트북은 여기에 넣는 것 같은데 아까 USA 라인보다는 옆쪽에는 뭔가 좀 더 잘 되어 있어요.
덜 푹신푹신하다. 네, 이런 데는 이제 마우스나 키보드 같은 거 담아서 같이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실용성이나 이런 데 있어서는 결코 좀 꿀리지 않는 이런 라인인 것 같고요.
아, 당연하죠.
브리핑을 경험해보고 싶은데 USA 라인은 부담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허들을 낮춰서 모듈 라인으로 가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이제 진짜 얘랑 더 비슷해 보이는데,
그래서 요거는 둘 다 가로줄로 들어가 있는 백팩 디자인이고 어택팩이랑 다르게 요거는 오히려 좀 패치로 두 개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노트북 들어가는 것도 어택백보다 더 잘 되어 있어요. 현대적으로 더 디자인을 재해석 잘한 것 같고 확실히 가볍긴 하네요. 여기도 열리고 위쪽도 열리다 보니까 이중 수납까지도 갇혀 있고 밑에서도 똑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아까 어택보다는 이게 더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오히려 등 쪽도 더 편해 보여.
실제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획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 반얀트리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고 있으니까 직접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라인 간의 차이가 뭔지 브리핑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가서 구매를 하시는 것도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용동,
다음으로는 어반 짐 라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역시나 가방 이름도 어반 짐,
백입니다. 네. 어반짐 무슨 뜻이죠?
도시의 체육관.
오, 좋아요.
역시나 안전벨트가 디자인 포인트로 한 줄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전벨트라고 얘기하는 건 진짜 나 느낌이 너무 좋아. 이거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안전벨트 옆쪽에 지퍼를 열면 제균 처리가 되어 있는 곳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물건을 넣으면 땀 냄새가 안 난대요.
땀 흘린 옷을 보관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뭐 비닐봉다리 <laughs> 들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여기에 그냥 담고 그냥 닫으면은 부담 없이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고요.
많죠, 많죠.
좋았던 게 뭐냐면 오픈형으로 하나 주머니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길이가 긴 물건이나 통기가 필요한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담고 다니면 굉장히 좀 좋을 것 같다.
리터도 십팔 리터 정도면 충분히 많은 짐들이 들어가거든요.
네.
옆에 또 지퍼가 있는데 이게 뭔가 했더니 노트북을 넣는 거.
와, 운동 말고 공부도 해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옆으로 체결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맞아요. 왜 옆으로 했냐면 앞으로 하면 힘 세게 받으면 열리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옆으로 체결하는 방식을 택해서 단단하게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커플로 매도 괜찮을 것 같고 여러분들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쵸.
영동,
다음은 브리핑의 점프 라인입니다. 요 같은 경우는 그냥 툭 들고 나가라 이런 느낌인데 단단한 제품으로 되어 있고 수영할 때 방수가 되는, 막 여기서 원래 이렇게 말아가지고 하잖아요.
점퍼 M입니다. 돌돌 한번 말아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느낌도 내는 가방이라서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가방입니다.
그런 느낌으로.
수납 같은 경우는 그냥 크게 쫙 들어가 있고 특징인 게 길다 보니까 여기가 열리네요.
네. 맞아요.
여기서 이렇게 바로 물건을 찝을 수 있게.
사실 이렇게 하면은 맨날 후레쉬 켜고 이렇게 열잖아요. 바닥에 있는 렌즈통이나 립밤 같은 거는 이렇게 찾을 수 있다라는 거.
개인적으로 이 탄 색깔 너무 예쁜데?
요거는 오히려 블랙보다 요 색깔로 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뭐 브리핑이랑 좀 잘 어울릴 만한 착장으로 좀 준비를 해서 직접 매봤을 때 느낌이 어떨지, 어떤 룩이랑 잘 어울릴지 이런 것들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영동,
브리핑 블랙이 좀 메인 컬러잖아요.
네.
그래서 블랙 컬러로 오랜만에 셋업을 입어봤습니다. all black setup에 이상한 가방에 끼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레드 가방 아니면 전 무조건 블랙을 같이 매는 편인데 이 점퍼 꽤나 매력있다.
안에 뭘 조금 채워 넣으니까 크다 크다.
무니까 예쁘죠? 네. 생각보다 매력있죠? 군더더기 없어서 진짜 좋은 것 같고 이렇게 활용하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루즈하게 연출이 가능하니까 줄을 최대한 끝까지 해서 흘러내리는 크로스백 느낌으로 앞에 말고 그냥 뒤에 툭 이런 느낌 해준다면 좋을 것 같고 어때, 어떤가요?
괜찮은데? all black에 그냥 브리핑 딱 하나.
네. 그리고 저는 솔직히 좀 밀리터리라고 해서 기홍님처럼 뻔한 밀리터리 옷을 입고 오고 싶지 않았어요.
저 바지만 밀리터리인데요?
뭐 이런 것도 좀 밀리터리 USA 뭐 이런 것들.
그래도 저는 정답을 제안 드리고 싶었어요.
아, 정답을?
네, 저는 정답만 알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네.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었고 이 가방입니다. 이 가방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짐팩 이쁠 것 같아. 뒤에 보면 이쁘죠?
어, 이쁘네.
어, 잘 어울리죠?
네.
이러면 뭔가 옷 잘 입는 멋쟁이 느낌이 더 있어.
일도 잘할 것 같아.
어.
그런 느낌?
뒤에 보시면은 디자인도 괜찮아서 이렇게 여행 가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이 라인도 귀여워.
아, 이게, 이게 쪽 되는 게 되게 귀엽네요. 네?
어, 쭉 얘는 좀 미니멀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들고 다니기 좀 편할 것 같은 느낌도 좀 듭니다.
쭉 되는데? 네.
어떻게 보셨죠?
뭐 좀 뻔하게 저기 봤습니다. 아무래도 밀리터리 베이스다 보니까 밀리터리 팬츠랑 같이 밀리터리 해군 단화 베이스에 신발 신어줬고요. 백팩 입어줬습니다. 미니멀, 네, 괜찮죠 이거?
귀엽다.
이게 되게 컴팩트해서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엽다.
근데 저, 네.
아 근데 이렇게 여러분 그 원단 차이가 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얘는 조금 와와와와 한 소재고 얘는
진짜 뭉뜩 뭉 이런 느낌.
이렇게. 그렇죠.
맞죠 맞죠?
네.
더 진한 블랙을 가지고 있는 느낌이고 이 레드 포인트가 꼭 로고가 안 보여도 되게 매력적이네요.
저는 등을 넘어가는 백팩은 조금 지양하는 편이거든요. 요거는 등 안에 꼭 들어와서 컴팩트하게 딱 들어가주는 맛이 있, 있는데 맸을 때도 편하고 이게 생각보다 되게 편하다.
거북이 느낌으로. 여기 암홀이 이렇게 두꺼우면 좀 이렇게 할 때 간혹 찝힐 때가 많잖아요. 그걸 많이 생각했나 봐요.
저는 사실 좀 어깨가 이렇게 좀 확연이고 좁아가지고 많이 흘러내리거든요. 근데 요거는 근데 쭉 잡아주는 느낌에서 굉장히 괜찮네요. 캐주얼하게 입는 날에 아니면 좀 여행 편하게 가는 날에는 브리핑이랑도 어울릴 수 있다. 너무 막 military military military한 그런 브랜드가 아니다 라는 걸 또 이번에 좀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 투웨이 briefcase 모듈 라인이죠. 이렇게 좀 대학생들이 노트북 들고 다니기도 괜찮을 것 같고 여기에 오히려 그냥 비즈니스 캐주얼 블레이저나 이런 거 입었을 때 이런 briefcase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두 가지 용도가 있으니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그냥 툭 빼고 딱 끝. 근데 이거 좀 귀여운데? 이 brief를 그냥 가방처럼 만든 느낌이라 디자인적으로 귀엽지 않아요, 좀?
아, 옆으로 돌아간 느낌이라서
어, 옆으로 그냥 돌아간 위트 있는 디자인 느낌이 나서 좋고 앞쪽으로 한번 오시면은 이거를 좀 할 수 있으니까 USA 라인은 없잖아요. 그 부분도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 느낌으로. 어, 귀엽다 이거. 근데 귀여워, 맞죠? <laughs> 이게 귀여워, 이거. 꺼낼 때도 이렇게. 어, 이런 귀엽네요, 이런 거. 이렇게 딱 열 수 있고. 어. 좋은데? 으른해 좀 백팩.
네, 어른의 백팩인데 살짝 귀여움을 겸비한.
아니 귀엽다. 이거 내가 멜 테니까 한번 봐볼래요? 귀엽죠?
어, 귀엽다.
귀엽지?
매력있다.
귀엽지?
옆에 끈이 주는 그 맛이 있네요.
어, 그 맛이 있어. 일부러의 그 맛이 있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예쁘네. 이, 이 디자인 꽤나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거 라벨이 옆에 있어서 더 좋아. 여기까지 한번 소개해드렸고 저희가 다른 착장으로 마지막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지어보는 걸로 하시죠.
용동.
다음 착장 입고 왔습니다. 패턴 섞는 것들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camo랑 checker랑 스트라이프랑 다 섞었는데 나쁘지 않은 조합이죠. 역시나 메인은 이렇게 브리핑의 컴팩트 팩. 기본적으로 그냥 툭 하고 멜 수 있는 가방이고 아까 기용님이 말씀하신 그 거북이처럼 딱 들어가는 느낌 드나요?
네, 들고 패턴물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브리핑 가방이 좋은 게 뭐냐면 뭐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린다? 그 말이 좀 맞는 것 같아요. 다른 코디들이랑도 잘 묻는다.
어, 룩 좋네요. 어떻게 보셨죠?
정돈된 남자 캐주얼 입었고요. 이런 워크 자켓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안에 그냥 이런 링거티 하나 입고 데님 팬츠 그냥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잘 어울린다. 투박한 매력이 엄청나게 매력있다.
그 다음에 이게 막상 들면은 생각보다 작거든요. 그런데 좀 많이 들어가는 수납력이 있어서 매력적인 것 같고 들었을 때 많이 큰 거보다는 저는 작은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작은 그 맛이 있다라는 거.
좀 cloth bag도 궁금했거든요. 풀어주고 매주시면 됩니다.
숄더 패치도 굉장히 좀 단단하게 돼 있어서 어깨를 잘 받쳐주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돼도 충분히 매력적이다. 요거는 좀 딱딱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매야겠죠. 그래서 뭐 손으로 들고 다니다 무겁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음. 들고 다녀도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백팩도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백팩도 한번
아까는 여기 백팩 스트랩을 감추는데 지퍼가 없었거든요. 노출이 돼 있었는데 요거는 지퍼를 딱 잠그면은 아무도 모르게 활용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빼서
빼가지고 이것도 그냥 툭 하면은 백팩. 이거 한번 아까 그 느낌 나는지 봐야겠다. 아, 얘는 근데 그냥 백팩한 것 같아. 좋다. 잘 어울려.
얘는 세 가지를 다 수용할 수 있는 건데 쟤는 살짝 좀 튼 느낌이라서 귀여운 거죠.
맞아요. 그리고 저는 다른 가방보다 훨씬 많이 열리니까 편한 것 같아. 이렇게 열 수 있잖아요. 네. 근데 노트북 자체를 이렇게 넣으니까 다 열었다고 해서 흘러내릴 것 같지도 않고, 이쪽 라인에서도 중요 물건은 지퍼로 다 잡아줄 수 있으니까 저 이거 진짜 구매할 거 고민되게 만드네요, 이거.
괜찮죠?
네, 이쁘네. 그래서 여기까지 브리핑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좋은 가방, 단단하고 오래 쓰고 유행을 안 타는 가방 찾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좀 탁월한 선택지가 될 수 있고요.
백 년을 써도 이 가방만은 남아있을 것 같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들어도 괜찮은 가방 찾으신다면 브리핑 제품 한번 선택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런 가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직접 보고 만져봐야 좀 느낌이 확 오기 때문에 또 삼월 달에 진행하는 팝업 한 번씩 꼭 들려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안녕!
안녕.